자, 그럼 윤석열 지금 촛불행동 집회에서 계속 윤석열 퇴진을 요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근데 제대로 뭐 이 사람이 물러날 것 같지는 않고, 그럼 탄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탄핵 사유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가장 큰 사유가 있다면 뭐라고 보십니까?
네. 탄핵. 뭐 다 <laughs> 제대로, 제대로 하는 게 없어.
<laughs> 그럼 몇 가지만.
일단은 일단 탄핵 탄핵을 하려면은 헌법 또는 법률을 위배, 위반해야 되잖아요.
<laughs> 위반, 예, 예, 예.
일단은 헌법수호의 의지가 없습니다.
음, 음,
예. 일단은 헌법 전문에 우리가 삼일 정신을 계승하도록 되어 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지금 <laughs> 저 강제동원 문제에 관련해 가지고서 그 할머니가 칠십구 년을 싸운 거예요.
음, 음,
그 피해자분들이요.
음, 그렇죠.
그걸 야, 이건 역사의 죄를 짓는 거거든요. 제삼자 변제를 갖고 나온다.
음, 예.
전 여기서부터 이미 헌법을 저희가 출력해가지고서 어, 헌법 정신 위배한 것부터 찾아봅시다라고 빨간 펜을 들고 체크를 하기 시작한다면 저희는 전문부터 X를 치기 시작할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다 쳐내려갈 건데 결국 끌어내려진다라고 한다면 방점을 찍히는 거는 저는 두 가지라고 봐요.
예, 음, 예, 음, 음.
언론 자유 침해하는 거, 그리고 집회 자유 침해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기폭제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지금 최근에 뭐 이동관 방통위원장 임명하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수신료 뭐 분리징수하고 이러는 게 사실은 언론사 아빠가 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나는 저는 이런 생각도 해요.
맞습니다.
이 시민사회단체한테 보조금, 문재인 정부에서 혹시 뭐 불법, 뭐, 뭐 위법한 보조금 지급, 보조금 사용 뭐 이런 걸 하는데, 사실은 이게 제가 이제 언론사를 하다 보니까 이 보조금 사업은 언론사가 사실은 제일 위법한 보조금 사업을 많이 해요.
네. 네. 어.
모든 우리나라 수구 언론사들이 모두 그렇습니다. 아, 그 소위 말해서 국가 보조금을 가지고서 어, 이 위법하게 장난을 치는 언론 것이 대부분의 현재 레거시 미디어들이.
아.
근데 이 사람들이 만약에 국가 보조금 사업을 손을 대가지고 정부, 검찰이, 경찰이, 수사기관이 손을 대서 그걸 수사를 하게 되면은 언론사들
네. 음.
장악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위법한 거를 딱.
너무 동감을 해요. 너무 동감을 하는 게 사실 윤석열 정부 지금 하는 거는 독재 정부거든요.
예.
말 그대로 파시즘 정부인데 그러려면 결국은 언론을 장악을 해야지 시민들 귀를 귀랑 눈을 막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사실 정말 역사의 죄를 짓는 게 뒤로 가는 게 그 경찰국 설치만 하더라도 전 진짜 미쳤나? 이 생각을 했었던 게요.
<laughs>
아니 선배들이 그거 피 흘려가면서 쓴 거거든요.
없앴어. 예.
그거를요. 와, 야, 이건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 선배 세대들이 사회적으로 피로 쓴 합의서를 마련한 거예요. 그거는요. 경찰을 독립시킨다라는 거를. 근데 그게 정권을 잡자마자 그걸 찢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경찰이라는 조직이, 예, 그러면은 이제 사실은 어떤 조직이 자기들이 뒤로 퇴행을 했는데 그 내부의 구성원들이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야. 응. 그렇죠.
근데 생리상 경찰은 싸울 수가 없어요. 왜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그 사람들은 훈련이 돼 있어. 이 승진이라는 미끼, 승진.
음.
누구고 승진을 못하니까 사실은 뭐 순경이 백 명이 있으면은 경장이 뭐 어, 팔십 명이 있고 경사가 몇 명 있고 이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아.
승진할 수 있게. 근데 그걸 미끼로 너 승진시켜줄게? 이러면은 딱 거기서 모든 게 없어져요.
음. 아.
그러니까 투쟁 동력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네.
어, 그래서 다시 언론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언론이, 언론, 언론의 자유랑 집회의 자유가 촉발이 될 거라고 보는 게 뭐냐면 굿모닝 충청 같은 언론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진짜로 언론으로서 이거는 가만둘 수 없다. 펜이 꺾이는 한이 있더라도 싸우겠다라는 진짜 언론들이 있거든요.
음. 예, 예.
그, 그런 언론들과 부닥칠 거고, 그 다음에 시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민들이 거리로 나오는 거를 막으려고 할 거고, 어제 양회동 열사님 보내드리고 왔거든요.
예, 예,
네, 양회동 열사님이 촛불행동 회원이세요.
예.
회원이셨고 마지막 순간에 머리에 민주노총 띠 그리고 가슴에 촛불행동 배지를 두 개 달고 계셨어요.
예. 음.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보내드리는데 어제 참여를 했는데 장례를 치른 거죠, 시민사회장을.
예, 예, 예. 시민장으로
네, 쭉 이렇게 행렬을 하는데 경찰들이 장례 행렬 옆구리를 쳤어요. <laughs> 옆구리를 쳤어요.
옆구리를 쳤어?
그냥 경찰 트럭으로 와가지고서 끊어놨어요, 거기를.
어. 아.
네, 그, 그래서 달려가지고 이제 좀 육탄전이 벌어졌는데 지금 그런 정도예요, 지금.
음.
네, 시민들을 탄압하려는 게.
아이고, 뭐 이거 뭐 뭔가는 좀 뭐 저 시민들이 알고 무슨 움직임도 있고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탄핵을 먼저라고 보지 않고요.
예.
탄핵은 나중에 어떤 요식행위로 될 거라고 봐요.
음, 음, 예.
네, 내려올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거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올해 윤석열을 혹시 올해 올 연말까지 에, 에, 뭐 그대로 직이 유지된다 이랬을 때 에, 그 향후 계획 같은 건 혹시 대표님이시니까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조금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네. 있죠. 네, 있습니다. 일단 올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네.
예, 올해가 얼마 안 남았고, 만약에 우리가 올해 중으로 윤석열을 끌어내리지 못한다면은 예고되어 있는 거는 십이월 달에 준비되어 있는 전면전이에요.
음, 음. 네, 전면전.
전면전.
전면전이라 하면은
어, 예고되어 있는 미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예.
우리 촛불행동 시민들이 작년 여름부터 갈고, 어, 거리로 나와서 외쳤던 구호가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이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뒤에 거를 거의 해놨어요. 지금 시민들이. 야당 의원들 압박했죠, 사실은.
음.
압박해서 패스트트랙을 태웠거든요, 관련해서.
음, 음, 음,
근데 그 패스트트랙 태운 윤건희 특검, 어, 윤건희래. <laughs> 김건희 특검 법안이 어, 이제 국회 본회의에 상정되는 게 십이월이에요.
음. 아.
그럼 그걸 통과 반드시 시킬 수밖에 없어요. 시민들이 눈 부릅뜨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그걸 통과를 시키면 그게 결국은 대통령실로 넘어갈 건데, 그럼 대통령실이 할 수 있는 경우에서는 두 가지예요.
네. 네. 거부권.
거부권 행사, 그렇죠.
네.
아니면 통과시키던가.
네.
무슨 선택을 하든지 전면전이에요. 그때는.
음.
무슨 선택을 하든지. 네.
통과를 시키면은, 음, 네, 네, 네.
통과를 시키면 제대로 하라고 나와가지고 이제 동력이 더 붙겠죠. 나와가지고서 그때 힘을 받는 거고, 거부권을 행사하면 거부권 행사했다고 나와가지고 <laughs> 싸울 거고, 네, 어떻게 해도 전면전이에요.
그거는 뭐, 어, 당연하게. 음. 예.
그래서 저는 내년 이제 우리가 올해까지 끌어내지 못하면은 십이월에 펼쳐지는 전면전에 따라서 내년 초는 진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국면이 될 거라고 봐요.
내년에 또 소-, 사월 총선이 있잖아요. 총선 때문에.
맞습니다.
근데 이 민주당이 이 소위 말해서 지금 난, 저는 이제 민주당 내부에도 참 문제가 많다고 보거든요.
네. 음.
문제가 많은 게 이 내년 총선이라는 걸 놔-, 놓고 사실 민주당 국회의원들 중에서는 자기 자리 보신, 자기 직위 국회의원을 다시 배지를 한번 더 달아보겠다는 생각만 오로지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치 상황이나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거보다는 자기 내년에 공천 받아가지고 다시 배지 달고 여의도에 돌아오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민주당 내에도 과반수 정도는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우, 정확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유, 그 대한민국 제일의 야당이죠, 지금. 야당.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싸울 생각이 없으니까 지금 이 동력이 안 생기는 거거든요, 사실은.
맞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생각들 해요. 민주당 지지하시는 지지자분들, 당원들보다 민주당이라는 정당 자체가 한 번도 더 왼쪽에 있었던 적이 없다고 생각해요.
네.
항상 더 오른쪽에 있었고, 그래서 언제나 하는 얘기가 지지자들이 아, 민주당 지지하기 힘들어 죽겠다라는 거예요.
음.
밀고 끌고 당기기 너무 힘들다라는 건데 그게 지금 또 똑같이 펼쳐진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그게 반복되는 과정에서 시민들이 성장을 했어요.
네.
음. 정말 재밌는 게 박근혜 퇴진 국면에서 시민들이 촛불을 들면서 한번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나서 한번 어?
네. 음.
우리가 하면 되네?
네.
라고 일종의 효능감을 맛본 뒤에 그리고 민주당한테 밀어줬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지금 <laughs> 제대로 못해서 지금 이 꼴이 된 거죠. 시민들이 촛불 집회에서 만나는 시민들이 재밌는 게 민주당 백팔십 석까지 우리가 밀어줘 봤는데 그러니까 안 된다.
네. 네.
이제는 우리가 권력을 뺏어오면은 민주당한테 그냥 넘겨주지 말자.
네. 네. 시민들이 주인의식이 생긴 거죠.
네.
소위 말해서.
이렇게 내려와 내려와 하다 덜컥 권력을 뺏어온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다가 어? 이게 뭐지? 어떻게 하지?
음, 음, 음,
하다가 야, 야 너네가 좀 해봐 하면서 민주당한테 던져줬던 거예요, 사실은요.
음, 음, 음,
그럼 제대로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제대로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시민들은 이제는 오케이, 뺏어서 그냥 주는 것까지는 해줘 봤으니까 뺏은 다음에 그거를 시민들이 한번 구성해보자 라고 말을 하면서 이게 좀 문화적으로 발전이 있었던 게 음.
음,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한창 이제 프로듀서 원오원 같은 이런 뭐랄까요?
음, 음.
어, 자기가 이렇게 원하는 젊은 친구들을 가수로 만드는 이런 프로그램들 유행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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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정치인들을 한번 우리가 심어보자 어, 라는 식의 운동이 저는 일어나고 있다고 보고 그 과도기에 지금 와 있고 다음 총선도 어, 이런 영향을 받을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예, 예. 제가 이제 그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음, 내용의 일환으로 저는 지금 민주당의 혁신위가 이제 출범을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번 공천, 공천 진짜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 우리 시민들이, 깨어있는 시민들이 그 공천 과정에, 공천 과정을 진짜 매 눈으로 감시를 해야 하고, 아, 감시를 하고 또 영향력을 발휘를 해가지고 반드시 제대로 된 사람이 공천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진짜 중요하죠. 네, 네,
그런 우리 촛불행동 쪽에서도 민주당을 향해서 그런 행동을 좀 구체적으로 요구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우, 그럼요. 아, 그럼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유, 너무너무 공감하고요.
<laughs>
정말로 새로운 정치적인 세상이 저는 다가오고 있다고 봐요.
음.
저, 저한테 보여요, 사실은요.
네.
저 끝에서 동이 트는 게 보이는 게 이게 촛불 행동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재밌는 게 촛불 행동이 일종의 조직인데 조직이 아니에요.
그, 네, 예, 예. 네, 네.
그냥 문화의 이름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식이냐면은 그러니까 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촛불 행동을 해외에 마련하려고 생각 안 했는데 그냥 거기서 <laughs> 생겨나는 거고요.
음, 어, 네.
그러니까 시민들이 정치적 액션을 취하는 것을 촛불 행동이라고 따옴표 붙여서 시민들이 스스로 부르고 있어요, 지금.
그 저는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면은, 제안을 드리면은 그 촛불 행동 장소, 장소를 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거기 가서 해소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어주면은 오히려 그게 어떤 하나의 축제의 장 그런 것처럼 그렇게, 그렇게 해서 거기 가서 아, 욕이라도 실컷 하고 이 저, 저 어떻게 내 마음속에 있는 울분이라도 토로를 하고 나오, 나오는 장소로 만들어주면 더 많이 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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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어우, 적극, 적극, 예, 적극 같은 생각이고요.
<laughs> 예, 예, 예,
조금 더 그런 무대로 만들겠습니다. 아, 그래, 이 말씀을 드리려다 좀 그런 거였어요.
예, 예,
근데 이렇게 했는데 하시다가 본인들이 이렇게 촛불 행동들을 만드셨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한테 역으로 제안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우리가 밑으로 같이 들어와서 옆으로 붙겠다.
아, 아, 아.
그러면서 회원가입이 늘어나고 있는데 정말 <laughs> 대단한 게 저희는 그냥 정치적 목소리를 내는 시민들이잖아요.
예,
이런 시민사회단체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없었거든요.
예. 없었죠. 음,
예, 가령 참여연대라고 하면은 정치적 목소리를 그냥 내는 게 아니고 사회를 바꾸기 위한 어떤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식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정치적 목소리를 내는 시민단체잖아요.
그렇죠.
저희 지금 회원이 육천 명이 넘었어요.
육천?
육천이요. 근데 대한민국에 일만 명 넘는 회원을 가진 단체가 참여연대랑 민족문제연구소 이 정도밖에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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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올해 중으로 일만 명 넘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추세면은. 그러면 저희가 보세요. 내년 사월 앞두고 저희가 무슨 짓을 못하겠습니까? 음. 저희가 민주당에 가가지고서 요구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제가 촛불행동 공동대표 취임되고 나서 시민들한테 이렇게 약속드렸어요.
네.
저 반드시 정치권에 영수증 날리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 겨울에 개고생하셨는데, 그리고 지난 박근혜 정부 때도 보니까 우리가 정산을 한 번도 안 했다, 정치권에.
음. 예. 음, 네.
이거 제가 가가지고 영수증 날릴 테니까 그냥 우리 더 고생합시다 라고 약속드렸거든요.
음, 음. 네. 네, 예.
네, 저희 영수증 날릴 겁니다.
반드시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하여튼 우리 멀리 대전까지 와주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하는데, 그렇게 하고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은 우리 에, 에, 구 대표님 같은 분들이 그렇게 현장에서 싸우는데 항상 힘이 되드려야 되는데 제대로 힘이 안 되드리는 <laughs> 것 같아서 좀 죄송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충분하고도 넘치십니다.
아무, 아무 때고 저희가 필요할 때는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예. 소장님, 마지막으로 그 우리 독자들한테 그 촛불행동의 어떤 그런 그 앞으로의 향후 계획, 그 다음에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 그런 거 한번 한 말씀 하시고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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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에, 촛불 집회 일 회부터 참여했고 별명이 촛불 집회 죽돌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은 끝이 보입니다. 예, 제 눈에는 끝이 보이고 있어요. 저쪽에서 동이 트고 있고, 음, 저만 보는 게 아닐 겁니다. 윤석열 정부도 이걸 보고 있고, 그러면은 우리의 이 동트는 어떤 사건이 어디에서 벌어지냐면은 촛불 집회에서 벌어집니다.
음.
일종의 플랫폼입니다. 결국은 거기서 다 모이게 될 거예요.
네.
되게 단순한 논리입니다. 우리가 우리 그냥 어, 이질적인 형태의 시민들이 모이는 곳이 저희 촛불 집회거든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민주노총이라든지 등등 집회에 합류하겠습니까? 민주노총 등등이 저희한테 오겠습니까?
음.
당연히 저희의 플랫폼이에요. 민주당도 저희 쪽에 모일 거고 다른 정당들도 저희 쪽으로 모일 거고요. 그러면은 윤석열 정부가 지금 가장 깨고 싶은 게 촛불 집회, 저희 촛불행동이라는 게 유추 가능하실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흔들기가 사실 최근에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촛불행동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회원가입 중요합니다. 그래서 촛불행동의 회원가입도 부탁드리고 에, 잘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치셨다는 분들 좀 계신데 에, 여러분 우리 윤석열 끌어내리자고 모였습니다.
음.
에, 그거 다른 말로 혁명이라고 합니다.
네.
혁명이 쉬울 줄 아셨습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조금 더 고생하시고 촛불행동도 회원 많이 가입하시고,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은 굿모닝 충청은 정말 대단한 언론사고 진짜 <laughs> 저희 동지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저희 굿모닝 충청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이상입니다.
자, 오늘 그, 어, 우리 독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이 플랫폼에 참여하십시오.
네.
<laughs> 플랫폼에 올라타는 게 에, 가장 성공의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